자, 그 다음에는 작업 표시줄의 레이블 해제입니다. 그룹화 해제라고도 하는데 이런 식으로 같은 프로그램들을 여러 개 띄우면 이렇게 아이콘 하나로 묶여져서 마우스 포인터를 한번 갖다 댄 다음에 여기서 확인해서 클릭을 해야 하죠. 굉장히 복잡합니다. 차라리 이렇게 한 개씩 띄어져 있으면 이렇게 직관적으로 열기가 편한데 말이죠. 하지만 이건 아쉽게도 윈도우 텐 때는 자체적인 기능이 있었는데 윈도우 십일은 이런 간단한 프로그램을 하나 설치해야 합니다. 이거는 GitHub에서 최신 버전을 다운받아야 하는데 이 링크는 소개란에 올려놓겠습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가장 최신 버전의 링크를 클릭하시고 밑에 보시면 이렇게 해서 EP setup exe 파일이 있습니다. 요거를 다운받고 이 파일을 실행하시면 만약 이런 창이 뜨면 얘를 눌러주세요. 설치가 끝나면 설치는 일, 이 초 만에 끝나는데요. 이런 식으로 레이블이 해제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아까처럼 다시 묶고 싶다면 작업 표시줄의 빈 영역에서 마우스 클릭, 속성, Combine Taskbar 쪽이 두 개가 있죠? 현재는 Never Combine, 묶지 않겠다를 클릭해서 Always Combine 이렇게 하시면 아까처럼 다시 묶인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Primary Taskbar는 메인 모니터, Secondary Taskbar는 dual 모니터 쪽입니다. 이쪽을 다시 Never Combine, 보조 모니터 Never Combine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만약 이거를 다시 지우고 싶다면 시작 버튼에서 제어판 검색하시고 프로그램 제거, Explorer Patcher 요거를 삭제하시면 됩니다. Explorer Patcher의 약자가 이피인 겁니다. 요거를 삭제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강의로 가겠습니다.